어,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장백기는요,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 나왔을 때, 아, 제가 악역인가? 아, 제가 악역이구나, 이런 말 되게 많이 했었는데, 어, 저는 악역이라고 생각하고 연기한 적 단 한 번도 없었고요. 저는 제가 맡은 장백기라는 캐릭은 가장 지금 이 시대의 현실적인 캐릭터가 아닌가라고 생각해요. 피티 준비 마무리했습니다. 두 분 메일로 지금 보내놨습니다.
벌써?
우월한 스펙을 가진 장백기 역이 그렇다.
아, 전무님 보고 때 쓸 아프리카 자원개발 아이템 요약이요? 뭐 대학 때 뭐 피티 마스터라고 불렀다길래 한번 시켜놔봤죠.
아, 그 컴퓨터가 버전 호환이 안 될까봐 피피티엑스 파일과 피피티 파일 두 개로 저장시켰고요. 출력하시기 편하게 피디에프 파일까지 압축해서 보내놨습니다. 이게 얼마나 지금 현 시대에 살고 있는 회사원들, 이제 직장인분들한테 많은 공감을 줬지만 우리가 얼마나 깊이 들어갔을까는 사실 잘은 모르겠어요. 그분들의 삶을 얼마나 깊이 들어갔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왜냐면 제가 상상만 해봐도 지금보단 더 힘들 게 분명하거든요.
아니지. 사우나 텄으면 어색할 리가 없지. 그럼 친해지기 전까진 절대 사우나 트지 마. 어색해서 미쳐 죽어. 봐라. 같이 탕 안에 있다고 생각을 해봐. 어, 먼저 일어나기도 민망하고 계속 앉아있자니 뿔고.
뜨거워요? 예, 아, 아닙니다.
아, 근데 진짜 신기한데 이제 그 이제 촬영이잖아요. 진짜 사우나를 같이 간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가긴 갔지만 실제로 사우나를 뭐 완전히 홀딱 다 벗고 한 건 아니니까. 근데 그 사우나 신 찍고 진짜 부쩍 친해졌어요. 그래가지고 평소에 보통 촬영장 오면은 뭐 안녕하세요, 뭐 그 오셨어요, 식사하셨어요, 이런 어떤 존댓말들이 되게 오갔다면 이제는 형! 이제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 씬 이후로.
백기는 몸이 어, 이뻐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뭔가 체형이 좀 이렇게 크고 이, 이뻐요. 근데 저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저는 그때 좀 많이 말렸어가지고 저는 좀 백기보다 좀 마른 몸이고 이제 백기는 되게 좀 이쁜 몸이고.
저번에 말한 것처럼 회사 폼에 맞게 여백 주고 파일 틀에서 벗어나지 않게 비고 항목 더 넣어서 이전에서 몇 퍼센트 변경된 건지 맞춰 올리면 돼요.
자존심 세고 잘난 척하던 장백기를 서서히 변화시킨 강대리.
장백기 씨, 내일 봅시다.
나는 아직도 장그래 씨의 시간과 나의 시간이 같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내일 봅시다.
인정했다고 표현하기는 조금 섣불러요. 아직 그 장면에선. 인정했다기보다 알게 된 것 같아요. 이 사람도, 그리고 장그래에 대해서도 알게 됐지만 개인적으로 궁극적으로 보자면 장백기가 한층 성숙해진 거죠. 남의 어떤 표면적인 것 말고 안의 것까지 보려고 노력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 시점으로 인해서. 그래서 좀 다른 친구들, 다른 신입사원들 간의 어, 관계도 굉장히 부드러워지는, 원만해지고, 장그래가 참 많은 것들을 일깨워주는 장면인 것 같아요.